순환기관, 생식기관, 소화기관, 호흡기관, 신경기관. 근데 이제 꿀벌의 가장 발달이 잘 된 기관이 감각기관이에요. 그래서 감각기관은 무슨 역할을 하느냐? 건들면 얘네들이 반응이 오는 거예요. 이 청각은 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얘가 눈이 색깔은 구분을 해요. 근데 가장 거기서 좋아하는 색깔이 노란색, 밝은 색을 좋아합니다. 밝은 색을 좋아하고 하얀색 좋아하고, 예, 이제 밝은 색을 좋아하는데 얘들이 노란색하고 빨간색하고 같이 읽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읽는데 이 벌의 구조는 다리가 6개가 있고 날개가 이 두 가닥씩 네 가닥 있는데 얘네들이 날개로 슬플 때는 웁니다. 또 즐거울 때는 얘네들이 춤을 추고 또 표현을 날개로 다 해요. 날개를 하고 이 더듬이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2007년도에 미국에서 이제 그 발견이 됐는데 꿀벌이 사라지면서 발견이 됐어요. 그게 뭐냐면 전자파. 이 기능이 무엇을 하냐면은 벌이 나가면은 한 2km를 갔다 와야 되는데 못 오는 게 있어요. 왜 못 오느냐? 전자파가 방해를 하는 거예요. 오는 방향을. 근데 얘가 나갈 때에는 여기 지형을 전부 파악하고 나갑니다. 그런데 멀리 가다 올 때에는 지형보다도 전자파가 방해가 되니까 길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전자파로 인해서 근데 이 감지기 이 기능이 무엇을 하냐면 갈 때 얘들이 이 역할이 더듬이 두 개, 하나 또 있어요. 근데 그 뒤에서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동양종하고 서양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어요. 그럼 동양종은 뭐냐? 토종이에요. 토종. 토종 많이 아시죠? 토종꿀, 토종꿀. 서양종, 이게 양봉입니다. 양봉. 양봉인데 우리가 2008년, 80년도에, 1980년도에 농촌진흥청에서 이 꿀에 대해서 이거 성분검사를 했어요. 이 토종꿀이 너무 소비자들이 선호하니까 이거를 육성을 하기 위해서 했는데 성분이 같이 나왔어요. 네. 얘도 꽃에 가져오고 얘도 꽃에 가져오기 때문에 같아요. 꿀은 성분은 같습니다. 근데 소비자들이 이 토종꿀은 30만원, 40만원, 50만원은 잘 팔려요. 비싸니까 좋은 거라 생각하고. 근데 성분은 같습니다. 그러나 이게 이 꿀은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희소가치가 높다는 얘기죠. 양봉은 많이 이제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그래서 오늘 중점적으로 이 양봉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리겠어요. 이 토종이라는 이 벌은 좀 이 아시아권에 있는데 좀 얘가 다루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잘 나가요. 얘는 관리가 잘 안 됩니다. 이게 양봉하고 토종하고는 성격이 달라요. 그리고 이 꿀에 대해서 이게 좀 노라지는 거는 얘 효소가 있기 때문에 이 양봉꿀하고 토종꿀하고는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검사를 하고. 근데 오늘 이제 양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봉 얘는 이제 알에서 3일 있다가, 알 3일 있다가 6일 되면 이렇게 이제 유충이 돼요. 그러면 3일을 젖을 먹고 21일 만에 태어납니다. 그리고 숫벌은 24일 만에 태어나요. 숫벌이나 여왕벌이나 알은 다 같습니다. 근데 숫벌은 무정란. 근데 여왕벌은 다 같은데 로얄 젤리를 9일을 먹습니다. 이 일벌은 3일을 먹고 16일 만에 태어나요. 16일 만에 태어나서 6, 7년을 살지만 일벌은 45일 살고 죽습니다. 그러면 왜 생명이 달라질까요? 로얄 젤리를 일벌은 3일 먹는데 여왕벌은 9일 먹습니다. 그래서 장수식품이라고 로얄 젤리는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로얄 젤리 잘 아십니까? 드셔보셨어요? 로얄 젤리? 단맛은 없습니다. 시커매갖고 단맛은 없고. 이 동양종하고 서양종하고 나눠진 게 있어서 이 동양종은 프로폴리스 아세요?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아십니까? 프로폴리스 생산을 못합니다. 동양종은. 그래서 저항력이 약해요. 프로폴리스는 뭐냐면은 천연 항생제입니다. 천연 항생제인데, 이게 이 농산물의 생산이 많이 되는 거는 전부 서양종, 양봉에서 뽑아내는 거예요. 로얄 젤리라든가 프로폴리스라든가 봉독이라든가. 동양종에서는요, 이 까다롭기 때문에 관리가 까다로워서 생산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로얄 젤리를 이제 먹는데, 그러면 여왕벌이 하루에 왕을 2,000마리 하랍니다. 매일. 그리고 얘들이 45일 살 죽기 때문에 개체수가 나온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이게 1년에만 두 통, 세 통은 기본적으로 늘어나요. 늘어나고.